할렐루야. 새벽 예배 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십칠 장, 이십칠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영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의 날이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삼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삼 장 칠 절에서 십오 절, 구약 칠백오십이 쪽에 있습니다. 구약 칠백오십이 쪽 에스더 삼 장 칠 절에서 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칠 절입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대적 곧 아각 사람 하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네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의 소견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 달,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일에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합독합니다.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이십 세기 역사상 가장 끔찍한 비극 중 하나는 유대인 대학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시 무려 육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무고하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아폴프, 아돌프 히틀러가 있었죠. 히틀러는 어렸을 때 꿈이 화가였다고 합니다. 화가. 천구백오 년 십육 세였던 히틀러는요, 오스트리아 빈으로 상경해서 국립미술 아카데미에 지원을 합니다. 예, 이제 화가가 꿈이었으니까. 하지만 낙방을 합니다. 그리고 재수를 했어요. 하지만 또 낙방을 합니다. 이에 히틀러는 직접 교장을 찾아가서 항의를 했다고 합니다. 당시 교장이 유대인이었어요. 유대인이었던 교장은 히틀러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네의 그림은 예술보다는 건축에 가깝네. 건축학교로 차라리 가는 게 어떤가? 라고 건축을, 그러니까 미술이 꿈이었던 히틀러에게 건축을 권유한 것이죠. 먼 훗날 히틀러는 이 유대인 교장의 말에 굉장한 모욕을 느꼈다고 어, 후일 저서에 회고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훗날 이제 독일이 일 차 대전에서 졌죠. 그리고 경제가 파탄이 나자 모든 것이 다 유대인 때문이다라는 어떤 거짓 서사를 만들어서 국민의 분노를 유대인들에게 돌리도록 그런 역할을 히틀러가 했죠. 오늘 에스더서에 나오는 하만도 히틀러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모르드개 한 사람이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단지 한 사람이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그 분노를 유다 민족 전체로 그렇게 뻗었고요. 결국 유다 민족 전체를 진멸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당시 유대인의 전체 인구는 한 이백만 명 정도로 추산이 돼요. 그러니까 하만은 모르드개 한 사람의 분노를 이백만 명, 여러분 이백만 명 중에서는 물론 나쁜 사람도 있었겠지만 무고한 사람들이 태반이겠죠. 그 이백만 전체를 죽이기로 그렇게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틀러나 하만이나 두 사람 모두 왜곡된 감정을 가지고 민족 전체를 학살하겠다는 그런 잘못된 결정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그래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손은 손으로라는 율법이 있습니다. 눈에는 눈, 이는 이라는 말씀은 복수를 정당화하라는 그런 말씀으로 오해되지만 그런 뜻이 아니죠. 이 말씀은 개인적인 분노를 무제한으로 표출하지 말라는 그런 말입니다. 눈에는 눈만, 이에는 이만, 과잉 보복을 하지 말라. 보복을 할 때 과잉 보복을 하지 말라는 보복 제한법이죠. 쉽게 말하면 네가 당한 만큼만 갚아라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정의가 있기 때문에 이 정의와 공의를 말씀하시되 감정에 치우친 분풀이식 보복을 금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신약 시대에 오면은 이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악을 선으로 갚으라라고 얘기하죠. 개인적으로 우리는 이 신약의 말씀을 근거해서 뭔가 화가 난 일이 있을 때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아니라 최소한의 십일조의 원리로 십분의 일만 화를 내는 것이 어떤가, 이런 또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하만은 자신이 복수하는 날을 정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서 제비를 뽑습니다. 제비 뽑기를 해요. 그래서 디데이, 내가 언제 이 사람들을 다 죽일까 디데이를 정합니다. 성경에 보면 종종 제비 뽑기가 등장하죠. 여호수아 시대는 땅을 분배받기 위해서 제비를 뽑았고, 또 아간의 죄를 밝히기 위해서도 제비를 뽑은 적이 있었죠. 사도행전에서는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사도를 뽑을 때도 제비를 뽑았습니다. 제비 뽑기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믿음의 행위였죠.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바로 제비 뽑기입니다. 그러나 하만의 제비 뽑기는 철저하게 자기 욕망을 수단하기 위해서, 욕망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욕망이 바로 신의 뜻이다라는 것을 포장하기 위해서 제비를 뽑았습니다. 하지만 이 제비 뽑기 결과가 어떻게 나옵니까? 하나님의 섭리로 그 날짜가 지금으로부터 십일 개월 뒤로 뽑힙니다. 십일 개월. 십일 개월의 시간을 번 거예요. 만약에 뭐 한 달 뒤에 제비가 나왔다 그러면은 사실은 에스더가 준비할 시간도 없었을 거예요. 모르드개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제비 뽑기에 역사했기 때문에 십일 개월 뒤로 이 제비 뽑기가 나왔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모르드개가 준비할 시간을 번 것이죠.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제비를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무리 인간이 제비를 뽑아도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주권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팔 절을 한번 보시면은 하만이 이제 왕에게 나아가서 보고를 합니다. 우리 팔 절만 한번 다시 같이 읽겠습니다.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하만이 왕에게 어떤 민족이 있는데, 유대인이라고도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냥 어떤 민족이 있는데 왕의 법을 지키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무익합니다. 왕에게 진멸해야 합니다라고 보고를 하죠. 이 유다 민족은 왕에게 아주 위험한 세력입니다. 이렇게 묘사를 하면서 왕에게 어떻게 합니까? 엄청난 액수의 뇌물을 같이 갖다 바치죠. 구 절에 보니까 그 액수가 은 일만 달란트, 은 일만 달란트. 당시 그 페르시아 제국의 세금의 한 절반 정도에 해당하는 엄청난 돈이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하만은 이 돈을 그 유대인들의 재산을 빼앗아서 충당하려고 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 돈을 제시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왕의 태도입니다. 왕은 하만의 이 말을 전혀 검토하지 않아요. 하만의 말대로 유대인들이 진짜 법을 안 지키는 사람들인지 정말 무익한 사람들인지 조사를 하지 않고 다른 신하들에게 묻지도 않고 회의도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그 말을 믿고 수용해 버립니다. 이는 왕으로서 무책임한 거죠. 이 지도자로서 무책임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시면은 손에 있는 인장반지를 빼가지고 하만에게 줘버려요. 왕의 인장반지를, 왕의 통치권을 상징하는 그 중요한 인장반지를 아무런 조사와 검토와 회의도 없이 그냥 하만에게 넘겨버립니다. 결론적으로 이 하만은 이 반지 때문에 대량 학살 명령을 조서로 만들 수 있었던 것이죠. 결국 수산성에 사는 사람들은 그 조서를 보고 엄청난 충격에 빠지죠. 갑자기 하루아침에 다 죽게 생겼으니까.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도시 전체가 어지러웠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왕이 그때 십오 절에 뭐 하고 있습니까? 하만과 함께 술을 먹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이것이야말로 이 삼 장은요, 이 왕의 무책임함을 아주 극도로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조서의 내용은요, 유대인 성인만 죽이라는 것이 아니었어요. 전국 각 지방에 있는 유대인이라면 그냥 어디에 있든 상관없이 하여튼 유대인이라면 뭐 젊은이든 노인이든 아이든 여인이든 하여튼 다 죽여라. 그리고 그들의 재산도 다 빼앗아라. 그런 말도 안 되는 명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서는 훌륭한 젊은이도 있었을 테고 나라에 충성을 다하는 젊은이도 있었을 텐데 왕은 아무 생각 없이 이런 끔찍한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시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뭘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까? 항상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는 반드시 물어보고 결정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하만은 제비 뽑기로 물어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정당화한 거죠. 자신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하지만 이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는 내려놓고 결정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다 결정해놓고 하나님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예, 이렇게 할 테니까 저 좀 뭐 도와주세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뭔가를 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움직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말씀이 기준이 돼야지 내 감정, 내 생각, 내 계획대로 움직이지 말아야 합니다. 충분히 물어봐야 된다는 것이죠. 때로는 믿음의 공동체에 물어봐야 됩니다. 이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장면이 에스더서에서 바로 금식이죠. 금식. 유대인들은 조서가 반포되자 어떻게 합니까? 애통하며 금식했다라고 합니다. 왕비 에스더뿐만 아니라 모든 유대인들이 다 같이 금식을 해요. 여러분, 금식이 뭡니까? 금식은 하나님, 저는 지금까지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으로 생각하며 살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행위죠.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십시오. 말씀이 없이는 하나님 저는 살 수가 없습니다. 저를 도와주지 않으면 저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금식이죠. 이 에스더서에서는 이 아하수에로 왕과 그리고 금식하는 유대인을 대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속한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아무것도 묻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모든 것을 결정해 버리는 이 하만과 아하수에로 왕의 모습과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도우심을 구했던 유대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결국 이 에스더의 끝은요, 유대인들의 잔치로 끝이 나요. 금식과 잔치, 완전히 반대되는 거잖아요. 금식하는 자의 끝이 바로 잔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면서 주님 앞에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뜻을 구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시는 그런 축복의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삶을 지금도 하나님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특별히 하만의 악한 계획을 주님께서 꺾으신 그 주님의 능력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기도하기는 하나님, 우리 안에도 하만처럼 잘못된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 작은 그 상처를 모든 사람들에게 표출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감정을 잘 다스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감정적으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또 하나님, 오늘 주님 앞에 아무것도 구하지 않고 행동했던 그 지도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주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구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지도자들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